오늘은 직업의 신살의 의미를 가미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연순환도는 시공간의 순환 원리를 극히 명확하게 설명하는데요. 인오술 삼합운동의 색계와 신자진 삼합운동의 영혼의 세계가 순환하는 과정에 인오술 삼합운동을 완전히 벗어난 공간이 해자축이고 신자진 삼합운동도 완전히 벗어난 공간이 사오미입니다. 다만 시공간은 절대로 끊어질 수 없기에 수레로 인오술과 해자축을 연결하고 진사로 신자진과 사오미를 연결하여 끊어지지 않도록 합니다. 이런 이치를 수레천문과 진사지망이라 부르죠. 수레는 죽으러 가는 것이고 진사는 살려고 나오는 겁니다. 이 과정을 좀 더 응용해 보면 인오술을 벗어난 해자축은 반드시 술토 속에 있는 신금 씨종자를 빼앗아 와야만 수기에 풀어서 인목으로 내놓고 새로운 인오술 삼합운동을 시작합니다. 바로 윤회 과정이죠. 그런데 가을에 수확한 씨종자는 물질 재물이기에 해수는 인오술이 가진 재물을 도둑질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런 작용을 신살로 표현하면 겁살에 해당하는데요. 즉 인오술 삼합을 기준으로 해자축은 겁살, 재살, 천살이라 부르며 윤회의 첫째 과정이 겁살이며 씨종자를 강탈하는 역할을 합니다. 신살도 시간과 공간 변화의 이치를 이해하면 전혀 외울 필요가 없다는 것을 느껴지실 겁니다. 자, 그렇다면 겁살과 세무는 무슨 관계가 있는지 사주 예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주는 여명이고요. 신해년, 경자월, 경진일, 신사시가 있습니다. 이 여자는 정축년에 세무공무원을 시작하였고 연지 해수를 기준으로 신금이 겁살에 해당하며 천간으로 올리면 경금입니다. 이 구조는 월과 일에서 경경으로 겁살의 기운이 강하여 무언가를 빼앗아 오는 에너지가 있는데 시지 사화와 병경자 삼자조합을 이루어 검찰이나 경찰, 직업물상과 유사한 세무공무원이 되었습니다. 이 사주는 남명이고요. 임오년, 갑진월, 갑오일, 갑술시가 있습니다.
이 남자는 이천 년 경진년에 김포세관장을 퇴직하였고 진월에 태어나 월지 시공간을 맞춰주는 임수가 천간에 있으니 임갑조합으로 고학력임을 암시합니다. 여기에 인오술 삼합을 기준으로 임수가 겁살에 해당하고 무언가를 빼앗아 오려는 에너지가 있는데 국가공위에 있으니 세관장을 지냈습니다. 이 사주도 남명이고요. 정해년, 계축월, 정미일, 경술시가 있습니다. 기묘년 당시에 세무사로 활동하였고 이 남자도 연지 해묘미 삼합을 기준으로 시간의 경금이 겁살에 해당하고 무언가를 강탈하는 에너지가 있습니다. 따라서 세금을 내지 않는 사람들을 찾아내고 세금을 징수하는 역할에 어울리는데 다만 운에 따라서 세무서에서 근무하다 개업하는 경우 세무사로 활동하기도 합니다. 이 남자도 세무사입니다. 기유년, 계유월, 갑오일, 무진시가 있습니다. 이 남자도 사유축 삼합을 기준으로 인목이 겁살이고 천간으로 갑목이니 일간이 겁살에 해당합니다. 유금 씨종자를 계수에 풀어내고 갑목으로 받아오니 마치 씨종자들을 일간이 빠르게 빼앗아오는 흐름과 같습니다. 이런 에너지 특징으로 구조가 좋으면 국가세무사나 세무사 직업을 갖지만 구조가 나쁘면 도박이나 한탕주의, 주식이나 헤지펀드처럼 뺏고 빼앗는 직업에 능숙합니다. 이 사주는 사강에서 살펴본 사주인데요. 경신년, 정해월, 병술일, 신묘시가 있습니다. 서울지방국세청장을 지냈고 신자진 삼합을 기준으로 병화가 겁살이기에 빛으로 환하게 밝혀서 정화가 해수에 숨겨진 씨종자를 경신으로 밝혀내는 흐름입니다. 간단하게 정리하면 무언가를 뺏고 빼앗는 행위는 일반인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닌데요. 반드시 승부사 기질이 있어야 하는데 그 중 하나가 겁살이며 윤회를 하려면 씨종자를 빼앗아 와야만 하는 숙명을 가졌고 그 특징이 공정하면 세무사 직업을 갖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